자, 이번 시간에는 이공이일 수특 연계작품 김현승의 눈물이라는 시를 공부해 보도록 합니다. 먼저 작가 김현승에 대해서 좀 또 공부해 보도록 하지. 자, 김현승이라는 시인은요, 우리가 기독교 시인입니다. 기독교 시인인데, 우리가 이제 종교시 자체가 내적 갈등에서 그 다음에 이 갈등의 해소 과정을 보여주는 게 일단은 종교시거든요. 그중에 이제 기독교시는 뭐냐면, 이게 부정적 현실이야. 이거 우리 기독교 교회 다니는 사람들 알 텐데. 자, 부정적 현실인데 이 부정적 현실 때문에 일단은 뭐냐면 비종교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내적 갈등을 일으키게 되는 거지. 내적 갈등을 일으키는데 여기에 이제 뭐냐면 어, 어떤 종교적인 매개가 존재해요. 종교적인 뭔가가 존재하는 종교적 땡땡이 존재하는데 이 종교 땡땡이 뭐 예수, 기도 뭐 이런 행동에 해당이 돼요. 이 종교적 땡땡은 결국은 뭐냐면 이 부정적인 현실조차도 결국은 뭐냐면은 이 Jesus가 어, 결국은 신이죠. 얘가 예수의 선물이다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여기서는 이제 뭐냐면 깨달음을 얻게 되는 거죠. 깨달음을 얻게 되는데 이때 깨달음의 내용 자체가 결국 뭐가 되는 거냐면 당연히 아무리 고통스러운 현실이라도 이게 예수님이 주신 거니까 결국 뭐냐면 현실을 긍정적으로 수용하자라고 하는 현실 긍정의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게 일반적인 기독교시의 특징이라고 보면 돼요. 알지? 그래서 이제 요걸 바탕으로 해서 김현승의 이 눈물도 마찬가지인데 아들이 죽어요. 아들이 죽었으니까 얼마나 슬프겠니? 근데 그러한 고통도 결국 뭐야? 신의 우리에게 준 것이다 라는 인식에서 비롯돼요. 그래서 결국 왜 줬냐 이런 고통스러운 현실을. 뭔 이유는 간단한 거야. 그게 뭐냐면 보다 성숙한 나를 만들려고 주신 것이다. 이렇게 인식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러한 현실도 긍정적으로 되는 거예요. 자, 이 시는 일단은 뭐냐면 눈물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그치? 눈물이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이 눈물이 소재가 돼요. 근데 이 눈물의 보조관념으로 계속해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눈물이 이제 긍정적으로 인식이 되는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더러는 옥토, 옥토는 비옥한 땅에 떨어지는 작은 생명이고죠. 그럼 요게 뭐냐면은 눈물을, 눈물을 대신 표현한 눈물의 보조관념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물은 작은 생명이에요. 그냥 작은 생명이 아니라 비옥한, 아주 기름진 땅에 떨어지는 작은 생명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아들이 죽었는데 소멸 이미지잖아. 근데 이건 작은 생명은 뭐냐면 생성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판단하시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일단은 뭐냐면은 그 눈물이라고 하는 하강 이미지. 이거 이럴 때는 이게 부정적으로 그러지 않니? 근데 이것을 갖다가 뭘로 전환하는 거냐면 작은 생명이라고 하는 생명이라고 하는 걸로 보여줌으로써 결국 뭐냐면은 생성 이미지. 그래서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기독교시 전형이죠. 그 다음에 흠도 티도 금가지 않은 나의 전체는 오직 이뿐 하고 나와요. 이뿐이라고 나오잖아요. 맞죠? 이렇게 이뿐. 여기 작은 생명 이렇게 나오는데 요게 이제 눈물의 보조관념 두 번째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흠도 티도 금가지 않는, 결국은 완전한 완전한 나의 전부는 오직 이뿐, 눈물이란 얘기예요. 결론은. 그러니까 결국 뭐냐, 눈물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냥 슬픔도 아니고 그냥 베스트한 슬픔이야. 그러니까 지극한 슬픔인데 이 지극한 슬픔에다가 결국 뭐냐면 긍정적인 가치를 부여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기독교 시의 특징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더욱 값진 것으로 드리라 하올제 나의 가장 나중, 원래 나종 지닌 것도 오직 이뿐, 또 이뿐이죠. 그러니까 요거 쫙 나오는데, 야, 더욱 값진 것으로, 야, 더욱 좋은, 더, 더 좋은 거 내봐. 야, 이거밖에 없어. 더 좋은 거 내봐. 이거밖에 없어. 더 좋은 거 내봐 할 때 끝까지 안 주고 버팅기는 거니까 정말 소중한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이것도 자신에게 다가온 어떤 슬픔, 고통스러운 슬픔을 소중한 것으로 인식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긍정적 가치를 부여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바로 이제 눈물의 원관념 세 번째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자, 여기까지가 일단 나와서 결국 자신의 슬픔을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화자의 모습이 등장하고 있는데, 자, 좀 더 읽어보면 어떻게 나오냐면 이제 결론이 나와요. 아름다운 나무의 꽃이 시들음을 보시고 열매를 맺게 하신 당신은 하고 나와요. 이제 여기까지가 뭐가 되면 자연이에요, 자연. 자연이 되는데, 이 당신이 누구냐면 이제 절대자, 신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절대자가 어 자연을 봤더니 이게 뭐냐면은 아름다운 나무에 꽃이 시들음을 봤어. 그럼 결국 뭐냐면 나무를 자연을 봤더니 꽃이 있어? 꽃이 시들어? 그치? 그러면은 어 그럼 안 되니까 뭐야? 이 뒤에 열매를 맺게 하신 거지. 결국 뭐야? 플러스야? 어 마이너스야? 근데 이걸로 딱 끝나버리면은 그냥 마이너스 끝나니까 아니다. 이 뒤에 더 플러스를 줘야겠다라는 게 신의 섭리다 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나의 웃음을 만드신 후에 새로이 나의 눈물을 지어주시다 했으면 요거는 이제 신이 인간이지. 인간이 인간사에 대한 얘기인데, 즉 절대자의 입장에서는 자연의 섭리가 이거니까 인간도 자연의 섭리처럼 이렇게 만들자. 어떻게 만드냐면 인간에게 웃음을 줘. 그러니까 일종의 뭐냐면 기쁨과 보람을 주는 거죠. 기쁨을 주고 그 다음에 뭐냐면은 나에게 눈물을 주는 거예요. 상실을 주는 거죠. 이 상실이 결국 뭘 만들어내? 눈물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이걸로 끝나면 결국 뭐냐면 얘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니까 부정적이잖아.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결국은 뭐냐? 여기서 이제 뭐야? 이 가로가 쳐져 있는 거예요. 결국은 신께서 자연을 보고 자연에서 상실이 생기면서 곧 뭐야? 열매라고 하는 어떤 또 다른 성취나 성숙을 줬으니까 인간에게도 웃음을 만드신 후에 눈물을 지어주셨어. 이 상실을 하게 되면 눈물을, 이 눈물 가지고 뭘 만들라는 얘기냐면 여기에 뭐냐면 뭐 보다 더한 성숙, 뭐 깨달음, 뭐 이런 것들을 느껴라 라고 하는 선물을 주셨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이해가 되시겠어요? 어, 그래서 결국은 뭐냐? 인간에게 이 눈물도 마찬가지 뭐냐면 이 성숙의 눈물이야. 왜냐면 이게 눈물이 이 시에서는 마이너스 아니라 플러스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웃음, 상실, 눈물. 이 눈물이 그럼 결국은 뭐냐면 열매랑도 매칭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필기는 이렇게 줬는데 이 성숙 자리에 눈물이란 말을 집어넣어도 무방하다는 얘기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시는 결국은 그 가족의 상실이라고 하는 지극한 슬픔이라는 환경 속에서 그 슬픔을 결국 뭐야, 눈물로 하는데 이 눈물이 결국 슬픔을 그냥 표출하는 수단이 아니라 결국 뭐야, 이 슬픔을 극복하고 더 나은 정신적인 경지에 이르는 하나의 수단으로 보기 때문에 이 눈물을 긍정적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눈물 자체가 성숙 또는 종교적 깨달음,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